넌 별로 날 안 좋아해. 처음에는 내가 예민한 줄 알았어. 근데 만나볼수록 그래. 넌 별로 날 안 좋아해. 우리 둘 다 과거가 있지. 왜곡했던 너의 연애, 뾰족했던 나의 사랑을 능숙할 수밖에 없는 너, 어색할 수밖에 없는 나. 어제 결혼식에 갔다가 홍대 술자리로 건너왔어. 거기서 한 남자를 만났어. 그가 사랑한 사람들은 모두 불치병으로 떠나기도 하고 교통사고 자살로도 떠났대. 지금 사랑하는 연인도 점점 죽어가고 있대. 마음이 조급해진 그는 서둘러 청혼을 했고 둘은 곧 결혼을 한대. 넌 별로 날 안 좋아해. 세상에 사랑을 축내지 말자. 간절한 사람들 앞에서 시간이 많다고 뽐내지 말자. 넌 별로 날 안 좋아해. 넌 절대 날 안 사랑해. 난 널. 감사합니다.